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성경과 동떨어져 사는 크리스천이라는 주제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 할수록 우리네 크리스천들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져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기가 막힙니다. 말하자면 인터넷 게임에 빠져서 현실 세계를 혼동하며 착각하며 사는 것이라고 보면 되죠. 그러나 이 게임에 빠진 중학생 아들조차 컴퓨터를 끄고 일상으로 돌아오면 가상 세계와 현실 세계와는 엄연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게임 속에서는 전쟁 영웅으로 찬사를 받는 신분에서 컴퓨터를 끄고 하루 종일 컴퓨터를 끄면 하루 종일 교실에 무기력하게 앉아 있어야 하는 초라한 신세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네 크리스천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세계와 자신의 경험하는 세계와의 차이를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약속과는 반대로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저의 사역은 대다수의 교회와는 다르게 악한 영과 피 터지게 싸우며 날마다 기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위력을 공급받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같은 하늘 밑에서 같은 공기를 숨쉬면서 이렇게 현실이 다를 수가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이죠. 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이죠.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역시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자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귀신이라고 말하는 대목을 유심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아마 우리네 교회 설교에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러한 말씀일 것입니다. 그러나 기이하게도 성경은 악한 영들이 공중의 권세, 즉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있으며 막강한 권세, 그런 통치 혹은 권한, 능력 그런 것을 가지고 지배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하나님은 세상을 통치하지 않으신가요? 그건 아니겠죠. 통치받는 그런 백성들이 다를 뿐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으로 인정받는 당신의 자녀들을 다스리시지만 악한 영들은 죄인을 지배하고 통치하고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의인입니까? 아니면 죄인입니까?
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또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역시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이죠. 이처럼 성경은 예외 없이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별로 이러한 말씀에 놀라지 않겠죠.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다는 신앙 고백을 하고 주일 성수를 하고 있으므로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와 용서함을 받아 의인의 반열에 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당연한 말이죠. 그러나 성경은 신앙 고백을 하고 주일 성수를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증거가 나타나야겠죠. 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입니다. 또한 잠언 15장 29절에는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라고 얘기하셨죠. 또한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교회에서 들어온 바와 다르게 성경은 믿는 자와 의인과 천국의 백성의 자격에 대해 콕 찍어서 말씀하고 계시죠. 즉 믿는 자들은 귀신을 쫓아내고 온갖 질병을 치유하는 기도의 능력이 있으며 겨자씨같이 작은 믿음이라도 기적을 불러일으키고 의인으로 인정받는 사람의 기도는 즉시 응답이 내려오며 천국의 백성이 되는 사람들은 사도들과 제자들이 보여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네 크리스천들은 놀라운 기도의 능력도 없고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증거나 변화, 능력이나 열매도 없습니다. 그렇더라도 신앙 고백과 예배의식에 참석하고 희생적인 신앙행위라 하는 것으로 자신이 의인이 되었으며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는 생각을 밖으로 들지 않죠. 그리고는 위에 성경 말씀에는 귀를 닫고 눈을 가린 채 그게 그런 말이 아닐 거라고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실의 괴리감을 깨닫게 해주는 수많은 성경 말씀을 들이댄다 하더라도 콧방귀도 끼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성령이 내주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만 받아들여서 기도훈련을 시키고 있죠. 그들은 죄다 귀신 들림이나 정신질환, 고질병들을 비롯하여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삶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헤매다가 저를 찾아오게 된 것이죠. 성령이 자신 안에 계시다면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그들이 기도훈련을 시작하면 그들 안에 잠복해 있는 귀신들의 정체가 드러난다는 것이죠. 침과 가래, 헛구역질, 하품, 트림, 방귀, 배변, 배 움직임, 배가 찌를 듯이 아프고 이명이나 두통, 어지럼증, 혹은 가렵고 이러한 온갖 몸의 통증들이 다양하게 동반하는 증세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런 생리적인 현상이 어떻게 귀신이 잠복한 증거냐고 묻고 싶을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현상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몸을 돌아가며 아픈 데가 수도 없이 나타나고 자신도 모르게 괴성을 지르고 팔다리를 허우적거리며 환청과 환상이 생기고 이명이 없던 이명이 생기고 귀신이 말하는 것이 입을 통해 자신의 입으로 나오는 아주 기가 막힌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광경을 두 눈으로 목격하지 않으면 자신 안에 귀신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가 깊어질수록 정신질환과 불치병이 낫고 엄청나고 입이 떡 벌어지는 기적이 계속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찾아오고 가정이 회복되고 가족들이 성령과 교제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의 내공을 쌓으면 자신들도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고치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 성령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또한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이사야 29장 10절 말씀이에요. 이처럼 대다수의 크리스천들이 제가 말하는 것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속이는 영인 미혹의 영이 교회 지도자와 교인들을 속여서 잠들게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혹의 영에 사로잡힌 신학자의 교리를 예수님의 말씀보다 우위에 두는 목회자들과 교인들이 영적 잠에 빠진 이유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도 없으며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으면서도 자신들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으니 기가 막히는 일이죠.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냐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clears throat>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과 영혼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와 성령의 열매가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성령의 증거와 능력, 변화와 열매가 있는지 찬찬히 분별하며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라면 여러분은 미혹의 영에 속아서 점점 지옥의 불에 던져지는 형국에 놓여 있는 셈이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경멸하는 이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어떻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